안녕하세요. 저는 사실 남들을 잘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래서 개인주의인 사람이었는데요. 남들에게 이렇게 공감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사람이었어요. 그런데 직책을 맡고 나서 사람들의 입장들을 들어보고 생각을 같이 해보려고 하니까 아, 이렇게 사람들과의 관계를 열어가는 게 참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각자들마다 다 생각이 다 다르고 거기에 따른 위로받고 싶은 말도 다 다르고 해야 되는 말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를 해야 이 사람들에게 어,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말인지, 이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하면은 상처를 주고 안 되는 건지 참 이런 고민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턱대고 제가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구나라는 그런 것도 많이 느끼고, 아, 그래서 더더욱 이런 인간관계에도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참 묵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제 스스로는 이것을 해결할 능력이 사실은 별로 없잖아요. 인간관계를 다시 공부하려고 하니까 쉽지 않은데 지도를 해주셔서 지금 다시 배우고 있는데 참 열심히 공부해서 이런 인간관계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잘 터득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일기 끝.